안녕하세요. 디자인 바이 조은입니다. 이번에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린 현장은 목동에 위치한 진도아파트 현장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완전히 마감이 된 모습은 아니에요. 근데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린 이유는 이곳은 다른 곳과 다르게 벽체, 지금 거실 벽체 같은 경우에 타일로 600, 600 사이즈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타일 공정이 다 끝나고 모든 현장 마찬가지예요. 이거 진도아파트 뿐만 아니라 저희가 작업을 진행하면서도 이렇게 중간중간 과정이 끝나는 거에 있어서 이렇게 검수를 합니다. 검수를 하고 문제점이 있는 거를 체크를 해서 사전에 이제 저희가 이제 보수를 해드리고 잘 됐는지에 대한 여부와, 그리고 지금 타일 작업이기 때문에 양생이 좀 필요합니다. 양생이 좀 필요해서 이렇게 저희가 검수를 하게 되었고요. 보시게 되면 거실 전체 외벽은 이렇게 전부 다 도배가 아닌 타일로 마감을 해드렸고요. 이거는 주방, 그리고 작은 방, 그 다음에 여기 화장실. 화장실도 보시게 되면 600에 600 사이즈의 포세린 타일, 그리고 코너는 졸리컷으로 저희가 코너를 마감을 해드렸고요. 욕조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곳은 변기가 설치가 됩니다. 약간 그 수도 배관의 위치가 약간 바뀌었어요. 그래서 클라이언트님의 요청에 의해서 위치를 바꿔서 마감이 될 예정이고, 이곳에 이제 세면대가 들어오는데, 세면대도 저희가 타일 작업이 마감되면서 어저께 이제 주문 제작으로 발주를 해드렸습니다. 약간 기존에 있었던 우리가 봤던 세면대가 아니고 맞춤형으로 약간 좀 들어오는 세면대예요. 그거는 제가 마감 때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문선 저희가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 무문선 문틀로 시공될 예정이라서 타일 공정이 끝난 이후에 제가 이제 오늘 실측을 해서 다시 이제 필요한 것들에 대한 문선 나오는 부분에 대한 사이즈를 실측을 했고요. 그렇게 마감이 되고, 이게 안방의 모습이에요. 안방도 보시게 되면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고, 안방에 보시게 되면 또 화장실이 있죠. 화장실 마찬가지로 무문선 문틀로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타일 마감된 모습입니다. 집기 세팅은 추후에 이루어질 예정이고, 이곳에 이제 수납장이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이곳은 좀 수납장이 좀 많이 들어옵니다. 많이 들어오고 구성에 맞게끔 하기 위해서 클라이언트님과 많은 상의를 통해서 이제 마감이 되고 있는 현장이고요. 이곳에 이제 주방은 이곳에 이제 키친핏 냉장고장이 들어갈 예정이에요. 양문형 냉장고와 그 냉장고, 저기 김치 냉장고가 있는 그런 형태의 냉장고가 수납장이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아일랜드 수납장이 들어오고, 전면에는 인덕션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설치될 후드는 탄소 필터 후드가 들어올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개수대가 설치될 예정인데 이곳은 아티장 개수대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상판 마감은 이번엔 칸스톤으로 마감을 해드리게 되었어요. 이렇게 해서 이런 모든 것들이 다 발주가 된 상태고요. 그 다음에 방과 그리고 현관을 보여드리게 되면 현관도 이제 중문이 설치될 곳이고, 그리고 현관 바닥과 현관 벽체 마감도 이렇게 타일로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이곳은 이달에 저희가 마감이 될 예정이고 명절 전에 마감이 될 예정입니다. 명절 전에 마감이 될 예정이고, 마감하게 되면 마감에 관련된 영상과 그 다음에 시공 관련된 블로그도 저희가 포스팅할 예정이니까, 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도움이 되게끔 저희가 자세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현장을 저희가 마감 영상만 보여드리다가 이렇게 보여드린 이유는, 이렇게 모든 현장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시공도 중요하겠지만 사전에 발생된 문제를 저희가 미리 찾아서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미리 처리를 해드리는 것이 더 맞다고 저희가 생각하기 때문에 왜 공정마다 저희가 서둘러서 막 작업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하나 좀 되짚어가면서 저희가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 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좀 약간 더디다고도 할 수 있겠는데 모르겠어요. 저희는 이제 그동안 그렇게 진행을 해왔기 때문에 클라이언트님께 요청을 그렇게 드려요. 공사 기간을 너무 타이트하게 잡지 마시고 하면서 저희가 그만큼 더 꼼꼼하게 신경을 써드릴 테니까 좀 더 기간을 달라고 좀 요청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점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인테리어 관련돼서 모든 시공 관련해서 상담 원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항상 노력하는 인테리어 업체 디자인 바이 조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